어, 교회의 비전을 만들어가는 데 제가 참여하게 되어서 설레고 기대되는 마음이 있습니다.
또 교회가 앞으로 어떻게 나가야 될지 방향을 함께 고민하고 싶은 마음으로 참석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다시 돌아가는 리뉴얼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배우고 함께 성장하며 함께 세워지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진짜 하나님의 사역 안에서 어떻게 선생님들이 나아가야 될지 어떤 방향들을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온전히 주님을 알며 어떻게 실천할지 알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를 좀 더 사랑하고 하나님께 더욱더 순종하는 그런 귀한 사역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워크샵에 오셔서 더 건강한 교회, 더 건강한 성도가 되기 위해서 한자리에 모입시다.
네, 함께 즐거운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소통하는 시간이 됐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함께 즐거운 시간 보냅시다.
서로 하나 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잇다 신세계.
잇다 신세계.
잇다 신세계.
잇다 신세계.
잇다 신세계. 잇다 신세계.
잇다 신세계.
잇다 신세계.
잇다 신세계.
잇다 신세계.
하나님과 신세계를 잇는 잇다 신세계 파이팅!